안녕하세요, 별의고양이입니다. 오늘은 신규 초보 유저분들을 위한 일주의 지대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주의 지대는 신호 아이템 드랍률이 높고 재료 아이템이 쏟아지는 현존 최고의 던전인데요. 매주 주어지는 무료 시간이 있는 만큼 최대한 빨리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자, 지금부터 극한의 효율 조합과 아이템 세팅 방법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조합 추천입니다. 여러 조합이 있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로트, 아소카, 와니다입니다. 이근접 조합으로 초반 안정성이 뛰어난 편이고요. 백팔십 레벨을 찍더라도 후반까지 둘 다 사용하는 영웅이라 큰 손해가 없습니다. 자, 로트, 아소카 두 개 영웅은 백팔십 레벨을 찍는 게 기본 조건이고 와니다는 백이십 레벨 정도면 충분한데요. 어, 제가 백육십 레벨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돌연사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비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의 조건은 로트, 아소카를 백팔십을 찍는 겁니다. 어, 간혹 둘 중 어떤 걸 먼저 백팔십 찍냐고 물어보시는데 대전 콘텐츠를 위해서 로트를 먼저 찍는 게 조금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필요한 스탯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주의 대지를 사냥하기 위한 최소의 조건은 공격력 구백과 방어력 이천입니다. 어, 그런데 방어력을 전부 이천을 넘을 필요는 없고 몸빵을 담당하는 로트 정도만 이천 이상 찍어주면 되는데요. 로트 스킬에 어그로가 많이 끌려서 로트만 안 죽으면 아소카는 거의 죽을 일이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와니다는 최대한 쿨 타임 감소 위주로 맞춰주시고 아소카는 방어력 천칠백 정도의 최대한 공격력 위주로 세팅, 로트는 공격력은 좀 낮더라도 방어 이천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은 장비 세팅입니다. 몸빵을 하는 로트의 장비를 먼저 추천드릴 건데 신규 유저 장비 가이드에 나와 있는 장비를 그대로 장착해봤고 여기서 하나씩 바꿔갈 겁니다. 어, 장비를 똑같이 장착을 하셔도 도감 수치에 따라서 공격력 방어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 가능한 도감을 최대한 올려서 공격력 방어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자, 우선 아티팩트. 아티팩트는 별자리가 보이는 오브를 최소 전설까지는 업그레이드해서 치명타 저항을 꼭 챙기셔야 되고요. 전설 날개 같은 경우도 공격력이 있는 날개를 끼지 마시고 방어력이 있는 날개가 있을 겁니다. 방어력이 있는 날개를 꼭 장착을 해주세요. 어, 만약 펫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면 펫도 치명타 저항이 있는 펫을 장착해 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이렇게 장착을 해도 방어력 이천에는 한참 모자라죠. 이제 방어구를 하나씩 전설로 업그레이드 할 건데요. 신발을 먼저 웨스트 크로싱 부츠로 바꿔주겠습니다. 제작 가능한 전설 신발이고 기본 옵션에 방어력 오십과 회피 삼십이 붙어 있어서 몸빵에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장착. 자, 다음은 갑옷을 바꿀 건데요. 좋은 전설 갑옷을 거래소에서 구매하셔도 되지만 비싸기 때문에 제작 가능한 스트라타 데빌로브를 추천드립니다. 전설이라 기본 방어력도 높고 옵션에 방어력 이십오가 붙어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장착. 자, 마지막으로는 벨트를 윙 아머 매직 벨트로 바꿀 건데 이 벨트는 바하마르 그늘진 늪에 써는 게 가능하고 거래소에서도 싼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유가 되면 맞춰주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장착.
자, 이렇게 장비 세 개와 날개만 바꿔도 천칠백오십이었던 방어력이 이천오십육까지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정도가 되면 안정적으로 몸빵이 가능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방어구의 인챈트를 치명타 저항 증가를 전부 찍어주셔야 합니다. 치명타만 덜 터져도 죽을 각이 거의 안 나오니까 방어구에는 전부 치명타 저항 증가를 찍어주세요. 자, 그럼 딜러를 담당한 아소카는 어떻게 장비를 껴야 할까요? 사냥 장비를 계속 맞추셔서 공격력 위주로 세팅이 되어 계실 텐데요. 그 장비 그대로 로트와는 정반대인 전부 다 공격력이 올라가는 장비 위주로 장착을 해주시고요. 방어력이 낮아서 간혹 돌연사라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걸 대비해서 신발 하나 정도만 웨스트 크로싱 부츠로 바꿔주시면 안정적으로 사냥이 가능해질 겁니다. 와니다는 그냥 가이드에 나와있는 추천 장비만 끼셔도 무방합니다. 자, 다음은 특성. 현재 특성 포인트는 바하마르 메인퀘를 전부 클리어한 가문 레벨 팔십육 레벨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유틸리티, 쿨 타임 감소까지 전부 찍어주시고요. 자, 공격적으로는 근거리 두 개를 쓰니까 근거리 공격력 증가까지 찍어줍니다. 어, 방어 쪽이 이제 중요한데 방어력 증가 찍어주시고요. 치명타 저항 증가, 그리고 회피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일주의 지대 레벨이 백육십이라 회피도 나름 성능이 좋아서 이렇게 특성을 한번 짜봤으니까 화면에 나와 있는 특성 그대로 한번 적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킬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로트는 이 번 스탠스, 파이러시 일, 이, 삼, 사 전부 사용하면 되고요. 아소카는 일 번 스탠스, 미들가드 스피릿 이, 삼, 사 세 개, 와니다도 일 번 스탠스, 미스틱 워드 이, 삼, 사 세 개 사용하면 끝입니다. 자, 해당 영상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일주의 지대 자체가 과금을 하면 삼 주, 무소과금이면 거의 두 달 정도 입장컷이 소요되는 만큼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효율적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